안녕하십니까. 고재학의 경제버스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잡은 주제는 MZ세대, 밀레니얼 세대, Z세대, 20대, 30대 MZ세대가 양복 입고 사무실에서 폼나게 일하는 그런 화이트 칼라를 선호한다고 우리가 여겨왔던 MZ세대, 3D 업종, 아주 힘든 육체 노동을 하는 직종을 기피한다라고 여겨왔던 MZ세대가 요즘 블루칼라 직종에 대한 선호도가 완전히 과거와 달라졌다. 굉장히 많이 선호도가 높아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몇 가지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바로 한 열흘 전에 우리나라 언론에 대대적으로 소개된 26살 택배기사 정상빈 씨, 기억하실런지 모르겠는데 인천에서 지금 6년째 택배기사로 일하고 있는 친구인데 한 달에 무려 수입이 1200만 원. 지금 6년째 택배기사로 일하고 있는데 최근 5년 동안에 3억을 모았다는 거예요. 벌써 3억을 모으고 월 수입이 1200만 원이에요. 근데 그 친구 하는 이야기가 육체적으로 몸은 조금 힘든데 너무 재미있다. 일이 재미있고 적성에도 맞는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뉴스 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 친구가 26살 택배기사 정상빈 씨가 아주 예외적인 MZ세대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굉장히 이런 생각을 갖고 실제 블루칼라 직종에 뛰어드는 2030 세대가 엄청 많이 늘었다. 또 한 사례를 제가 말씀드리면 도배기사 박준호 씨예요. 도배기사 박준호 씨도 이제 언론에 소개된 케이스인데 도배 일을 배워가지고 이제 전문대학을 나와서 지금 인테리어 도배 업체에서 일하고 있는 친구예요. 그런데 하루 일당이 얼마냐? 27만 원이에요. 27만 원. 그래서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한 달에 한 25일 정도를 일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쉬는 거죠. 월 25일 정도 일하는데 월 수입이 얼마냐? 700만 원 정도 된다. 근데 이 친구 이야기도 비슷해요. 일이 육체적으로 조금 힘들긴 하지만은 몸이 좀 고되긴 하지만은 또래에 비해서 수입이 굉장히 많다. 중소기업 직원의 월 평균 수입이 얼마냐? 고용노동부 자료를 보면은 2023년 기준 298만 원이에요. 그러면은 이 친구는 또래에 비해서 2배 이상 수입을 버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몸은 좀 고되지만은 내가 또래에 비해서 두세 배 이렇게 수입이 많고 또 일을 하는데 보람도 있다. 그래서 자기가 하여튼 도배를 택한 거에 대해서 자부심을 느낀다. 다음에 타일공 성모 씨, 32살인데 2022년부터 타일 일을 배웠대요. 이 친구는 보니까 타일 같은 경우에 이제 국가 자격증이 있거든요. 그런데 자격시험을 본 친구는 아니에요. 어깨 너머로 이렇게 따라다니면서 타일 기술을 익혀가지고 지금 일당이 얼마냐? 20만 원이다. 그러면은 한 달에 25일 일한다고 치면은 500만 원 정도 수입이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친구가 같이 타일 공으로 일하는 그룹이 15명 정도 되는데 그 중에 5명, 딱 3분의 1이 20대와 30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젊은 친구들이 타일공으로 일하는 젊은 친구들 굉장히 많은 거죠. 다음 그래픽 한번 보시죠. 이게 서울신문에서 올 여름에 기획을 했어요. 블루칼라 직종에 뛰어든 청년들 10명을 모아가지고 그래픽과 같이 사진을 찍고 이 젊은 청년들의 목소리를 담았어요. 자, 배관공으로 일하는 친구, 일단 진입장벽이 낮다. 내가 배관기술 좀 익히면은 얼마든지 일거리는 널려 있다는 거죠. 그리고 수입이 굉장히 높다. 다음에 또 다른 친구도 마찬가지예요. 코로나 팬데믹 때 3년 동안 굉장히 뭐 이제 셧다운이 되면서 취업도 안 되고 힘들었는데, 그래서 자기가 배관공에 한번 도전해 봤는데 예상외로 굉장히 고부가가치 직업이더라. 다음에 건설 현장에 철근공 신호수로 있는 김상윤, 블루칼라에 대한 편견이 중요하지 않고 먹고 사는 게 중요하다 나는. 그래서 건설 현장에서 그러니까 철근 작업자들한테 이게 신호를 보내는, 무전기를 가지고 신호를 보내는 그런 블루칼라 직종에 이제 일을 하고 있고, 다음에 목수 이원규 씨 같은 경우에 목공이라고 하는 거는 내가 주도해서 하는 아주 어떻게 보면은 육체적인 노동을 하는 직업이지만은 굉장히 머리를 써서 창의적으로 하고 내가 주도적으로 하는 직업이고, 또 작품이 나왔을 때 고객이 아주 만족하는 걸 보면서 굉장히 보람을 느낀다. 다음에 건축 현장에서 줄눈 시공하는 기은서양, 호텔 경영학 전공 어때요? 근데 몸 쓰는 일이 해보니까 적성이 맞더라. 다음에 타워 크레인 조종사 진주성 씨는 뭐라고 이야기하냐. 타워 크레인은 혼자만의 공간에서 앉아가지고 하루에 뭐 5시간, 6시간 이렇게 타워 크레인을 조작을 해야 되는데 혼자만의 공간에서 일하는 게 내 적성에 맞더라. 예를 들어 내가 화이트 칼라라는 직종을 택해가지고 보면은 뭐 화이트 칼라라는 게 사무실에서 대리도 있고 과장도 있고 차장도 있고 부장도 있고 임원도 있고 층층시하잖아요. 그렇게 이제 위에 상사들 눈치 보면서 같이 협업하고 지시를 받고 하는 것보다 나만의 공간에서 혼자 내가 타워 크레인을 조종하는 그 일이 나한테 맞더라. 다음에 농부, 젊은 그 여성분인데 지구에 도움이 되는 나만의 사업을 하고 싶어서 농업을 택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전에는 좀 그 기피하던, 육체적으로 힘들다, 3대 업종이다 해서 외면하던 이런 블루칼라 직종에 뛰어드는 청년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다는 거죠. 다음 그래프 하나 보실까요? 실제로 국가에서 기술 자격증을 주는 그 시험들이 있어요. 이제 블루칼라 기술 직종인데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기능사 자격증 시험을 봐요. 여기서 뽑은 자료예요. 보십시오. 타일 기능사는 20대와 30대가 합쳐서 35%가 넘어요. 도배 기능사는 20대와 30대가 40% 정도 돼요. 더군다나 도배 기능사는 여성 비율이 남자보다 오히려 더 높아요. 지게차 기능사 20대와 30대를 합치면 무려 절반 가까이 된다. 정확히 48.2%. 엄청나죠. 이렇게 20대, 30대 MZ세대가 블루칼라 직종에 대거 뛰어들고 있고 관련 기술사, 기능사 자격증 취득 비중도 굉장히 많이 높아졌다. 그리고 계속 높아지는 추세다라는 거예요. 진학사라는 그 취업 관련 잡지죠. 유명한 진학사에서 Z세대 한 1,600명을 대상으로 올해 3월 달에 조사를 한 거예요. 만약에 연봉 7천을 주는데 교대 근무를 해야 되는 블루칼라 직종이 있어. 교대 근무를 해야 된다는 거는 주간 근무도 해야 되고 야간 근무도 해야 되고 막 번갈아 가면서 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연봉 3천 주는 화이트 칼라, 야근이 전혀 없어. 어디를 택할래? 교대 근무하는 블루칼라를 58%. 그래서 블루칼라 직종에 대한 인식이 많이 바뀌었다. 자, 블루칼라에 대한 네 생각이 뭐야? 나 긍정적이야. 가 무려 63%예요. 보통이다는 30%. 그러면은 블루칼라 직종 중에서도 너는 어느 분야에 관심이 있어? 라고 물어봤더니 IT, 배터리, 반도체가 한 29%. 다음에 똑같은 비중으로 자동차, 조선, 항공. 자동차는 뭐 자동차 정비 같은 거죠. 조선이다 그러면 용접종 같은 거. 항공도 마찬가지로 뭐 항공 정비. 다음에 전기, 전자 직종이 16%. 뭐 전기 기능사 자격증, 뭐 전기 이런 수리하고 하는 거죠. 다음에 미용, 요리, 제과, 제빵이 15%. 다음에 건설, 토목, 인테리어가 18%예요. 건설은 아까 봤던 철근공, 신호사, 다음에 뭐 줄눈 시공사, 뭐 인테리어, 도배, 타일 이런 쪽을 관심이 있다라는 청년들이 8%였다. 자, 다음 그래프 한번 보시죠. 그러면은 블루칼라 직종을 긍정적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한테 이유를 물어봤어요. 왜 너 블루칼라에 관심이 많어? 그랬더니 높은 연봉. 자, 제가 말씀드렸죠. 자기 또래의 사무직보다 2배, 3배의 수입이 나는 거예요. 몸은 조금 고달프지만은 두세 배 높은 수입이 보장이 된다. 그리고 이게 중요한 거예요. 기술이 있기 때문에 해고의 위험이 낮다. 사무직 같은 경우에는 사실 물론 뭐 공기업의 어떤 정규직이라든가 정규직 노조에 이제 보호를 받는 뭐 철밥통 직장이 없는 건 아니지만은 일반적으로 사실 뭐 중소중견기업 같은 경우에 60세 정년을 보장받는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그리고 뭐 연봉이 비교적 높다는 금융회사도 55세 되면은 거의 8, 90%가 명퇴하는 게 현실이에요. 임금 피크제가 적용이 되고 그때 명퇴수당 좀 더 받고 나오는 이런 경우가 이제 일반적인데, 블루칼라 직종은 기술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해고의 위험이 낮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야근이 물론 뭐 필요에 따라서 이제 야근을 할 수도 있지만은 그거는 자기가 원해서 하는 거지 싫으면 야근 안 해도 돼요. 야근 안 해도 되고, 사무직 같은 경우는 자, 평사원으로 들어가 가지고 대리, 과장, 차장, 부장, 상무, 전무, 부사장, 사장, 참 그 승진 스트레스가 보통이 아니거든요. 하여튼 같은 입사 동기라고 치열하게 경쟁을 해야 되고, 아니 거기서 동기는 차장 달고 부장 달았는데 나는 승진에 누락됐어. 그러면 거기서 받는 스트레스는 그건 정말 대단하거든요. 근데 그런 승진 스트레스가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사무직 일자리 지금 아시겠지만 계속 줄어들고 있어요. 제가 오늘도 이제 삼성전자 임원하고 이제 미팅을 했었는데, 최근에 삼성전자가 향후 5년 동안 6만 명 뽑겠다고 발표를 했잖아요. 아니, 삼성전자가 그런 게 아니라 삼성그룹 차원에서 삼성그룹 전체가 계열사가 뭐 수십 개 되지 않습니까? 뭐 IT 쪽 계열사만 있는 게 아니고 뭐 금융도 있고 뭐 유통, 레저 뭐 해가지고 병원도 있고 뭐 삼성그룹 전체로 지금 1년에 10,000명 정도를 뽑았는데 20%를 더 늘려가지고 이재명 정부 5년 동안에 6만 명 뽑겠다. 연간 12,000명. 그러니까 20% 정도 더 늘리겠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10년 전에 얼마 뽑았는지 알아요? 12년 전에 26,000명을 뽑았어요. 1년에. 삼성그룹 공채가 26,000명. 그만큼 사무직 일자리가 많이 줄어든 거예요. 근데 해고의 위험도 없을 뿐더러 비교적 취업도 빠르다. 다음에 인공지능 AI 산업이 지금 급격히 확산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미 콜센터 같은 경우는 AI로 많이 대체가 되고 있고, 다음에 기사 작성도 지금 웬만한 기사는 다 인공지능이 써요. 그럼 언론사에서 기자를 채용할 유인이 줄어드는 거죠. 변호사, 의사와 같은 전문 직종까지 지금 위협을 받고 있다. 그런데 타일공, 배관공, 전기수리공, 타워크레인 조종사, 지게차, 이거 인공지능으로 대체하기 어려워요. 인공지능으로 대체하기 어렵다. 최근에 이런 산업의 변화, 이것이 청년들로 하여금, 아니 취업도 지금 힘들고 사무직 들어가봤자 화이트 칼라 가봤자 언제 해고될지 모르고 인공지능 때문에 급속히 대체되고 있고, 그런데 여기는 기술이 있고 훨씬 더 고수익이 보장이 되고 해고나 승진 스트레스 이런 것도 작고, 그런 이유 때문에 블루칼라 직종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이 굉장히 늘고 있다. 그런데 이게 우리나라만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전 세계적인 현상이에요. 전 세계적인 현상. 미국도 마찬가지예요. 자, 다음 그래프 하나 한번 보실까요? 이게 월스트리트 저널이 이제 최근에 보도한 내용인데 2013년하고 23년에 블루칼라 직종에 종사하는 기술자 수를 비교한 거예요. 목수, 전기공, 배관공, 용접공, 냉난방 설치기사, 블루칼라 직종에 뛰어드는 기술직의 수가 굉장히 많이 늘고 있어요. 과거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늘었고 계속 늘어나는 추세다. 다음 그래프 하나 보실까요? 미국 블루칼라 직종의 평균 시급. 자, 최저시급이 7.25달러예요. 시간당 7.25달러 최저시급이. 우리로 치면은 최저임금이에요. 우리 지금 최저임금이 시간당 10,000원이 조금 넘죠. 뭐 몇백 원 수준인 걸로 알고 있는데, 미국도 뭐 보니까 우리랑 별 차이 안 나네요. 최저시급은 7.25인데 기계공은 23.32달러, 목수는 24.71달러예요. 엄청 높죠. 뭐 거의 뭐 3배 이상 높지 않습니까? 그런데 대학을 졸업한 화이트 칼라 초임 시급보다 더 높아요. 대졸 초임 시급이 얼마냐? 화이트 칼라 직종 20불이에요. 시간당 20불. 기계공이나 목수가 더 높다. 미국의 배관공의 연평균 수입이 얼마냐? 미국의 노동부가 뽑은 자료예요. 90,500불이에요. 90,500불. 그런데 미국에서 대학원을 나와가지고 석사학위를 소지한 화이트 칼라 직종의 평균 연봉이 얼마냐? 86,000불이에요. 86,000불. 무려 4,000불이 높다. 그런데 단순히 보수만 높은 게 아니라는 거죠.
아까 말했던 그런 다양한 요인들 때문에 한국뿐만 아니라 미국을 비롯해서 전 세계의 젊은 세대들이 모두 블루칼라 직종에 대한 어떤 인식이 바뀌고 있고 이제 스스럼 없이 뛰어드는 여건이 만들어지고 있다. 그리고 거기에 큰 영향을 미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인공지능 산업의 급속한 발전이다. 그래서 우리가 뭐 옛날에 보면은 무슨 뭐 블루칼라 뭐 예를 들어 뭐 공장에서 일한다. 지금 뭐 현대자동차 킹산직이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하잖아요. 옛날에는 뭐 공돌이다 뭐 이렇게 좀 폄하하는 그런 식의 이제 표현도 있었거든요. 저희 세대 때는. 그렇지만 이제는 완전히 달라졌다. 고소득을 보장할 뿐만 아니라 나름대로 보람도 느낄 수가 있고, 오히려 사무직은 일자리도 부족하고 보수도 떨어지고 있고 AI에 의해서 계속 대체되어가는 그런 직종이다. 그래서 블루칼라 직종이 뜨고 있다 소식을 오늘은 여러분께 전해드렸고요. 고재학의 경제버스 오늘 제가 전해드린 컨텐츠가 유익하고 재밌었다고 생각되시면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하고 재밌는 컨텐츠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